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카이드TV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가져왔죠. 이게 레이싱스타m이라고, 이게 요즘 1일 게임이길래 한번 해봤는데 의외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약간 카트라이더 같긴 한데 게임, 그래도 일단은 뒤로 가기 버튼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 놔둘게요. 이 게임이 원래 배경이 있는데 이게 영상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혹시 몰라서 꺼놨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시작하겠네요. 모두 준비 완료됐으니까. 반장이 지금 잠수인 것 같은데 일단 나가서 다른 게임을 찾아보죠. 아니면 일단 한번 게임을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제가 알려드릴게요. 방금 그 시티 투어는 FC 투어를 말하는 건가요? 자, 일단 이거는 그냥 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분 안에 완주하라고요? 이 맵을 잘 모르는데, 어이구, 소리가. 제가 지금 조작키 바꿔서 이렇게 되는데, 원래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옆에 이렇게 눌러야 돼요. 아무것도 없는데 눌러야 돼서. 근데 이 맵 뭐죠? 일단은 맵이 의외로 쉽네요. 커브 지역이 많아가지고. 아이고. 자, 저 파란색을 밟으면 부스터가 생깁니다. 어디 어디에 있는지 좀 보고, 여기부터. 꽤 빠르게 성공했네요. 일단은 이렇게 게임하고, 자, 그럼 바로 멀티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사람들이 많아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한 분이 이제 시작 레디를 해주시면 바로 시작할 수 있겠네요. 지금 제가 쓰는 차는 이게 쿠폰인데 1일 체험판이라서 1일, 그래서 오늘 하루 쓰면 다 없어질 거예요. 자, 한번 레디하니까 나가도록 합시다. 빠른 진행을 위해. 자, 이제 시작할 것 같은데 왜 자꾸 반장이 잠수일 것 같나요? 드디어 시작했네요. 이상하게 녹화를 키니까 왜 이렇게 게임이 안 잡히지? 이미 아까 했던 맵이네요. 보니까 아까 그 맵이네요. 한번 맵을 봤으니까 이제 좀 쉬울 거예요. 근데 노래 없이 하니까 조금 뭔가 지겹긴 하네요. 일단 모든 사람들이 이게 다 들어와야지 게임이 시작됩니다. 시작됐네요.
1, go!
아, 이거 맵을 보여줘야 되는구나. 이 판 끝나고 일단은 바꿀게요, 제가. 위치. 방금 커브 너무 많이 한 것 같아.
Nice! Nice! Nice!
맵 보다가. 자, 일단 1등으로 달리고 있네요. 일단은 여기가 초보 채널이라 제가 아직 잘 못해가지고 일단 초보 채널을 하고 있어요. 여긴 두 바퀴네. 자, 슬슬 사람들이 안 보이기 시작했죠? 자, 그래도 방심하지 맙시다.
Nice!
아이고, 빠를 땐 진짜 제가 커브를 잘 못해요. 자, 일단은 아래 파란색 게이지가 채워지면 팀 부스터라고, 이게 카트라이더랑 똑같으니까 팀부라도 되겠죠? 아무튼 팀 부스터라고, 저거에 좀 더 아마도 <clears throat> 네, 부스터 길이가 길어질 거예요. 한 번 나갔네요. 저희 팀이군요. 나간 게. 자, 이제 이걸 여기 놔둡시다. 아이고, 아무도 못 들어왔네. 이 맵은 그렇게 안 어려운 것 같은데 아무도 못 들어왔네요. 자, 다 레디하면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게 강태네요. 이 상태로 합시다. 저 사람 아까 보니까 계속 안 하니까 그냥 이 상태로 빨리 합시다. 근데 이 맵은 뭐죠? 아까 맵을 보긴 했는데 그냥 네모난 맵이네. 저 아래쪽으로 가도 되긴 하는데 이쪽이 좀 더 빨라질 수도 있을지도. 이거 제가 1등 못하면 지겠네요. 순위를 보니까 제가 1등 못하면 질 것 같은데 이거 부스터 조금 활용해 줍시다. 일단 이게 근데 네모난 맵이라서 추월되기가 쉬워요.
마지막 바퀴예요.
이거 지금 따라잡혔네.
화이팅!
빨라. 왜 이렇게. 내가 꼴, 아, 절로 가는 게 더 안 좋네요. 보니까 그냥 쭉 가는 게 낫네. 근데 진짜 스피드를 못 따라잡겠네. 자, 우리 팀 1등 해줘야 돼요. 아니면 못 이깁니다.
아이고, 결국 1등을 못했네요. 네모나 맵은 제 차가 스피드가 딸려가지고 어쩔 수 없네요. 스피드로상. 그리고 제가 길 잘못한 것도 있고. 자, 이제 사람들 다 모였네요. 어이구, S가 있네. S차가 진짜 한 번도 본 적 없는데 S가 진짜 빠를 것 같네요. 근데 뭐야, 나 왜 레디 안 됐지? 아, 근데 제가 이 게임 요즘 진짜 빠졌네요. 벌써 10분째 녹화하고 있는데. 근데 이 맵은 뭐였죠? 기억이 안 나. 한 번도 안 해본 맵이네. 이 맵은 어디서 해본 것 같기도 하고 안 한 것 같기도 한데 저희 기록 없는 거 보면 안 한 것 같네요. 방금 맵 안 보고 있어서 이거 어떡하지 싶었는데, 아, 여기 해봤는데 기록이 나오진 않네. 아이고. 일단 어떻게든 제가 커브 지역에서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사람들 그냥 지나치는 사람들 있는데 여기 지름길 있어요. 아, 역시 앞으로 쭉 달리는 건 제가 지네요, 스피드가.
마지막 바퀴예요. 화이팅!
일단 이번 판은 이겼네요. 이 상태로만 들어가면 일단 저희가 이기는데, 자, 지금 뒤에 아무도 안 보이죠?
자, 일단은 1등 먹었네요. 아닐 수도 있겠다. 휴. 자, 어떻게든 일단 1등 먹었네요. 뭔가 조금 위험한 것 같았는데, 이거 지었나? <laughs> 졌나? 아, 졌어. 졌네. 자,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졌네요, 결국. 여기서 1등 하면 무조건 그게 반장되는 것 같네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제 오른쪽에 있는 차가 진짜 빨라요. 일단 저 차를 조금 조심하면 좋겠는데. 자, 제가 원래 집중하면 말 없어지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마지막 바퀴예요. 화이팅!
자, 일단 1등 했네요. 자, 일단 저희 팀도 잘하고 계시네요. 자, 2, 3등 과연? 아이고, 못 들어오셨네요. 근데 S등급차가 빠를 줄 알았더니 의외로 느리네요. 자, 그럼 이제 다음 판을 마지막으로 이번 녹화는 끝낼게요. 자, 현사인 코스. 자, 이 맵은 잘 모르는데 한번 해보긴 했는데, 아, 근데 이게 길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2, 1,
여기로 가면 커브가 좀 빨리 해야 돼서, 아니면 이렇게 박아요. 커브 빨리 안 하면. 저기 아래는 부서스면 안 가는 게 좋아요. 깜짝아. 아이고, 맵을 안 봤더니.
Finally!
아이고. 제가 한번 일단 이렇게 가보도록 하죠. 과연 위로 가는 것보다 빠를지 모르겠는데. 아, 옆에 걸 탔어야 되네. 아, 옆에 거 타면 이쪽이 좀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아이고, 왜 계속 저기서 박지? 아, <clears throat> 박을 때마다 이게 보석 게이지가 떨어지더라고요. 깜짝아, 뭐야. 아, 질주 스피드로는 제가 더 빠르네요. 1등! 자, 이렇게 또 1등 했습니다. 일단 레이싱스타의 M이 이게 진짜 재밌더라고요, 하니까. 자, 일단은 제 취향에는 잘 맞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카이드TV였습니다. 내일은 디지몬 마스터드 복귀 영상 올려가겠습니다.